칠 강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실제 투자된 저의 창업 비용이랑 그리고 창업을 할 때 투자 금액의 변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이 표는 제가 이천이십 년 당시에 가게를 오픈할 때 들어간 비용을 나타낸 표입니다. 전체 합계가 천칠백오십팔만 원이 나왔는데요. 뭐 중간중간에 뭐 집기라든가 기타 비용들이 더 들어갔겠지만 주요한, 주요하게 들어간 금액만 한번 정산을 해본 겁니다. 어, 여기서 가장 많이 소요된 비용을 한번 찾아볼까요? 그래서 가장 많이 소요된 비용이 대표적으로 키오스크. 키오스크가 삼백구십 정도 들어갔고요. 그 다음 에어컨. 근데 에어컨은 어쩔 수 없이 놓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는 뭐 어떻게 세이브할 수 없었고요. 그 다음 많이 든 거는 뭐가 있을까요? 뭐 칸막이 공사, 간판 공사 정도, 칸막이 공사 뭐 이 정도예요. 크게 많이 들어가는 비용이 없었어요. 확실히 이 아이스크림 냉동고를 무상으로 제공을 하니까 비용이 많이 세이브 된 거예요. 이거를 만약에 무상이 아니라 내가 만약에 구입을 했으면 한 칠백만 원 정도가 투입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여덟 대니까 이게 한 대에 칠십, 팔십 정도 하는 걸로 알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저는 매장에 이렇게 칸막이 공사를 해가지고 두 평이 채 안 될 거예요. 한 이 점 오 평 정도 되는 창고를 하나 만들었어요. 이쪽 편으로 문이 있죠. 뒷문으로 들어오자마자 창고 겸 사무실을 쓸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이걸 만들다 보니까 공간에 엄청 로스가 많이 난 거죠. 예, 왜냐면 이 공간에다가 냉장고 한 대를 더 놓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쪽 뒤쪽 벽면에 또 진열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걸 못한 거니까요. 그 당시에는 창고가 필요한 줄 알았어. 창고가 필요한 줄 알았는데 한 일 년 정도 운영을 해보니까 창고가 그다지 필요가 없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천칠백오십만 원 정도 되는 이 투자 비용을 회수하는데 한 팔 개월이 안 걸렸습니다, 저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 투자금 회수라는 개념조차 없었어요. 개념이 없었어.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팔 개월에 회수한다는 게 굉장히 짧은 기간이더라고요. 그래서 내심 쾌재를 불렀었습니다. 제가 얻은 상가는요, 사실, 어, 신축 상가예요. 한 일 년 동안 공실이었던 그 신축 상가를 얻은 겁니다. 좀 싸게 들어갔어요. 싸게. 이게 신축 상가다 보니까 손댈 게 많이 없었어요. 벽이라든가 뭐 천장 다 돼 있고 콘센트도 다 돼 있고 이런 상태라서 크게 비용이 들어갈 게 없었습니다. 근데 많은 상가들은 이미 상권이 형성된 곳에 위치한 구축 상가들이 많아요. 이미 상권이 형성돼 있는데 이런 상가에 입점할 때는 상가를 볼 수 있는 눈을 키우면 좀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의 업종이 뭐 편의점이라든가 그냥 단순 판매업, 소매점이었던 데는 크게 뭐 구조를 변경하거나 공사할 게 없어요. 철거하거나. 그래서 공사비가 많이 들지 않습니다. 근데 요식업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는 다른 업종의 경우에는 공사비가 좀 많이 드는 편이에요. 이게 어디서 이런 게 발생하냐면 칸막이 이런 거 있잖아요. 일반인이 봤을 때는 얼핏 보기에는 간단하게 해결될 것 같은 그런 부분들이 많이 많거든요. 내가 느끼기에는. 왜냐면 내가 공사를 안 해봤잖아요. 저거 그냥 철거해가지고 그냥 대충 버리면 될 것 같은데 막상 해보면 그렇지 않아요. 이게 아이스크림, 무인 아이스크림을 하려고 하면 양쪽으로 그 냉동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와야 돼요. 양쪽으로 이렇게 최소한. 그리고 통로가 나와야 되고요. 근데 여기 중간에 칸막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이걸 철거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철거해야 될 상황이 나와요. 철거 말고는 답이 없어요. 그런데 이런 칸막이 하나 철거하는 것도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이 안에 전기 배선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수도 배관이 돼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철거하면서 전기 배선이나 수도를 정리해주는 추가 공정, 추가 비용이 또 들어가요. 그래서 구축 상가라 하더라도 이런 추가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 반듯하고 이런 칸막이 같은 것들이 별로 없는 그런 곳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야 비용이 절감이 돼요. 이 사진이 이제 좀 모범이 되는 사례죠. 평면이 반듯하고 칸막이도 없고, 그리고 이렇게 군데군데 콘센트가 있는 게 좋아요. 군데군데 콘센트가 있으면 따로 전기공사를 많이 안 해도 됩니다. 이거는 안 좋은 사례죠. 이렇게 요식업을 했던 데인데 철거할 게 한두 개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철거비부터 한 몇백만 원 투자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끔 보면 가-, 바닥이 마감돼 있는 데가 있어요. 바닥 마감. 이런 데는 한 구십에서 백만 원 정도를 세이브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바닥 마감하는데도 꽤 비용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숙지하고 있다가 상가를 보실 때 참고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런 철거라든가 전기라든가 이런 변수들을 예측 가능한 상태에서 창업을 하는 거랑 그렇지 않은 거랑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거를 염두에 두시고 창업을 한다면 중간에 창업을 중단하거나 이런 최악의 사태는 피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상 간단하게 칠 강 강의를 마치고요. 다음 강의에 뵙겠습니다.